사월 구일 새벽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알지 못하고 왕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소요가 많아서 셀 수가 없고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주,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를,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네, 오늘은요, 솔로몬이 제사를 드리고 지혜를 받는 내용이 나옵니다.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만한 그런 본문이어가지고요. 네, 뭐 그래도 얘기를 계속 해야 되겠죠?
삼 절에 솔로몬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윗의 법도를 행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드온 산당에서 일천 번제를 드렸어요. 이게 한국교회에서 되게 많이들 내려왔던 오해가 있죠. 이제 일천 번제는 천 번, 어, 솔로몬이 천 번 제사를 드린 것이다. 그래서 우리도 천 번 드려야 된다. 일천 번제 헌금 드려야 된다. 뭔지 이런 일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그렇게 배우신 분도 있겠지만, 음, 이게 역대상 일 장에서도 같은 말씀이 나오거든요. 근데 거기서는 천 마리의 제사를 드렸, 천 마리의 제물로 제사를 드렸다라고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그것들을 종이표 보면요, 이제 천 마리의 번제물을 한 번에 드렸던 것을 일천 번제라고 한다는 것을, 네, 뭐 여러분들 지금은 다 알고 계시죠? 음, 그래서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산신령이 <laughs> 나타나서 금도끼 금도끼 얘기하는 것처럼. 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지혜를 달라고 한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솔로몬이 대답한 것을 보면요, 되게 놀라워요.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막 구구절하게 막 구구절절하게 얘기하는데, 이제 구 절에 듣는 마음을 종에게 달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첫 번째는 듣는 마음을 허락하소서입니다. 이게 듣는 마음을 달라는 솔로몬의 기도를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평하기로 네가 장수하기를 원하는 것도 아니고 네가 부하기를 원하는 것도 아니고 원수를 쳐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너가 지금, 어, 사람들의 송사를 듣고 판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라고 얘기했구나. 어, 참 착한 아이구나. 금도끼와 은도끼도 같이 가져라라고 얘기하시는 것처럼 이제 부귀와 영광도 다 주겠다. 음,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반응을 보면 정말 되게 마음에 드는 답변을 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쵸? 너 지혜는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솔로몬의 구함을 미루어 살펴보면요, 어, 지혜는, 어, 지혜는 어디 뭐 번뜩이는 지식이 막, 막 새롭게 일어나고 태어나고 뭐, 어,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듣고 헤아리는 것에 있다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듣는 마음을 가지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지혜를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응? 응? 일천 번제를 해야죠. 일천 번제. 소를 천 마리를 가지고 제사를 꽝 하면 하나님 얼마나 좋아하시겠습니까?
근데 사실 일천 번제 이전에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다 라고 얘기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천 번제를 하니까 사랑을, 하나님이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증명된 게 아니라, 아니, 사랑하는 게 아니라, 어, 하나님을 사랑함의 결과로 일천 번제를 드리게 된 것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 내가 드리고 싶은 것들을 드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진짜, 진짜 우리가 지혜를 갖기 위해서 해야 될 것들이 진짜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요, 듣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뭐 다른 사람의 상황을 듣고 세상의 소리를 듣고 뭐 돌아가는 판세를 듣고 많은 것들을 막, 어, 정보를 담아야 되겠죠. 근데 이것만으로는 충분하다고? 라고 말할 수가 좀 없는 것을 좀 뭔가 부족하지 않아요? 그런 의심이 생기지 않아요? 야, 남의 말을 잘 듣는 게 지혜를 갖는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저도 약간 이렇게만 말하면 뭔가 찜찜함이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완성해주는 그 한마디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듣는 마음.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 속에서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이, 세, 이 사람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하실지 생각해보고 그것을 듣고 믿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어떻게 들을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또 꿈에 나타나셔서 철수야 라고 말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어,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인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듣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야 합니다. 지혜가 세상의 지식 가운데 있을 거라는 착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또 인간을, 인간의 심리를 연구해서 지혜가 나올 것이라는 착각도 하면 안 됩니다. 지혜는 사람들의 음성을 듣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에서 옵니다. 사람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그 음성대로 행하는 우리의 삶이 지혜로운 삶인 겁니다. 오늘 하루 사람들의 말을 잘 들어주시고 뭐 뉴스나 세상에서 어떻게 돌아가는 그런 소리가 있나 잘 들어보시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길 원하시는지, 이런 것들로 어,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어, 그래서 주님의 주신 지혜로 살아가는 행복을 전하는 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번째 교훈은요, 지혜가 아니라 성령 충만이 그리스도인의 열쇠입니다.
입니다. 음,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맞죠? 하지만 하나님이 빠진 지혜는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거예요. 솔로몬의 삶을 전반적으로 보셔도 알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에서는요, 이스라엘의 병마를 많이 가지지 말라고 했습니다. 또 부인도 많이 가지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솔로몬은 다 가졌거든요. 더 많은 병마를 준비하고 더 많은 국가들과 외교를 맺기 위해서 그 나라의 공주들을 자기의 후궁으로 맞아서 결혼을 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는요, 가장 강력한 국가로서의 모습을 갖춰갔지만 결국 결론적으로 수많은 토목공사로 씨름하던 이 백성들이 견디지 못하고 솔로몬의 사후 나라가 갈라집니다. 각자 하나님이 아는, 아닌 세상적인 방법으로 부국을 꿈꾸다가 멸망하게 됩니다. 지혜가 아무리 좋아도 하나님이 없으면 쓸, 쓸데가 없는 몸부림일 뿐인 겁니다. 또 나라도 갈라지지 않았겠죠. 만약 <clears throat> 정말 지혜로웠다면. 나라가 갈라지고 나서 북이스라엘은요, 어, 한 번도 선한 왕이 나타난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상 숭배하다가 결국 멸망을 맞고 앗수르에 의해서 흩어지고 이상, 이방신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 솔로몬이 더욱더 병마를 모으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결혼으로 외교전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다면 훨씬 더 부국 강병을 이뤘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알아요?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이 아니라 솔로몬의 자손이라고 불렀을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인류 역사의 한 획을 그은 그런 왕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혜로 살아도요, 이 십사 절에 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다윗의 행함과 같이 내 길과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없이 지혜로만 살았던 솔로몬은요, 결국 그의 마지막은 성공한 왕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성공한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어떤 삶이 내 길과 하나님의 길, 여-, 율례와 명령을 지키는 삶일까요? 저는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구약에서 하나님의 길과 율례와 명령을 지키며 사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coughs> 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의 충만하심 앞에 우리의 삶이 주님을 닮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지혜가 아니라 성령 충만이 그리스도인의 성공의 열쇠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하나님이 없는 지혜로 잘 해보려다가 어, 나중에 후폭풍 맞지 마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어, 주님 앞에 주님이 나의 삶에 어떻게 행하기를 원하실까 주님의 음성 앞에 무릎 꿇으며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정말 풍성하게 성령 충만의 열매가 맺혀지는 행복을 전하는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솔로몬처럼 지혜를 갖춘 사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듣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주님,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 세상의 소리를 듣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주님, 주님의 음성을 듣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음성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런 이 지혜가 음, 하나님 없이는 전혀 아무것도 되어지지 않는 그 지혜, 그 지혜를 인 것을 봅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이 주는 지혜가 아니라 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님 앞에 성령 충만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